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욥의 그 회개 기도를 받으시고 난 이후에 이제는 그 욥과 아주 치열하게 변론을 벌였던 세 친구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 잘못을 말씀하시면서 상당히 노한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세 친구에게 욥에게 가서 욥에게 가서 음, 번제를 드려라. 그래서 너희를 위하여 번제를 드려라. 그리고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면 내가 너희를 용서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이 상당히 욥의 입장을 하나님께서 굉장히 높여주시는구나 그렇게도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도대체 욥이 뭔데 이 세 친구를 욥에게로 보내고 또 욥이 이 세 친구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는 것을 듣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는 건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겁니다. 마치 욥을 제사장처럼 그렇게 하나님께서 지금 사용하고 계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눈여겨 보아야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곱씹고 곱씹어 보면서 야, 참 도고가 얼마나 굉장한 기도인가 하는 것을 마음속으로 느껴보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편의상 중보라고 하는 말을 많이 쓰는데, 이 중보 기도, 우리 교단에서는 중보라고 하는 이 말을 쓰지 않기로 그렇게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도고라고 하는 말로 바꾸겠습니다. 남을 위하여 대신 기도하는 것, 그 정도쯤으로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욥의 이 세 친구가 욥에게 와서 번제를 드렸어요. 자기 자신의 그 잘못을 고백하며 번제를 드리고, 욥은 그 번제의 중심에 서서 하나님께 이 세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는 겁니다. 제사장이 모든 제사를 주관하면서 그 모든 기도로 그 번제를 이렇게 완성시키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보여져서, 아, 하나님께서 욥을 상당히 높여주시는구나. 또 반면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아, 우리가 영적으로 그 어떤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이렇게 정말 하나님께서 굉장히 높여주시는 자리에 엎드리는 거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이렇게 도고 중보하는 그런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자기 민족을 위해서 기도했고, 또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와 그 소돔 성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를 위해서 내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은즉 그렇게 분명하게 기도했노라고 말씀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복음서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이처럼 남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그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실상은 이건 상당히 수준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구나 라고 하는 사실. 아, 이 도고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인데 우리가 그 자리에 엎드려져서 누구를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거구나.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상당히 높여주시는구나. 특별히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이 욥이 기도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시겠노라 그랬고 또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걸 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 이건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이 사실을 마음에 제가 고이고이 잘 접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내가 정말 힘을 써서 기도해야 되는 것, 그건 나를 위한 기도보다는 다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 이걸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또 즉각적으로 그렇게 응답해 주시는 것이니까 정말 이 도고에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할 거리를 찾고 하나님 앞에 에스더처럼 모르드개와 그 백성들을 위하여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각오하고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 그것이 정말 기도꾼이라면, 하나님 앞에 정말 제사장 역할을 감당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이 기도에 목숨을 걸어도 좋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욥을 지칭할 때 내 종이다, 내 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역자로 그렇게 삼으시고 표현하신 겁니다. 내 종이다. 아, 그동안 욥이 얼마나 이 죽을 것 같은 괴로움을 그렇게 인내하며 그렇게 친구들과 변론하면서 끝까지 그래도 그 자리를 지켰습니까? 이런 고난을 통하여 그가 비로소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쩌면 자기를 위하여, 자기 가족을 위하여, 이웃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행하던 사람이 이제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첫 출발이 자기에게 변론을 하면서 알게 모르게 지은 죄를 저지른 그 세 친구를 위하여 어쩌면 마음에 응어리가 많이 져 있을 수도 있는 그 세 친구를 위하여 아낌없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고 그렇게 기도해 줄 수 있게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또 그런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제사장적인 위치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시며 그를 사용하시는구나. 당당하게 내 종이다 라고 불러주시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만 하면 내가 그를 기쁘게 받을 것인즉 너희가 우매한 것처럼 너희에게 갚지 아니하리라. 너희 죄를 죄대로 갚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할 때 욥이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것인즉 그러면 내가 욥의 그 기도와 그를 기쁘게 받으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용서해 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세 친구는 지체하지 아니하고 욥에게로 갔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행했습니다. 제물을 가지고 와서 욥 앞에서 번제를 드리되 그 번제를 주관해가는 제사장 위치에 욥을 세우신 하나님의 그 섭리를 따라서 그들이 욥에게 기도를 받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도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 도고 세 친구를 위한 자기 마음을 그렇게 긁어대던 그 세 친구들을 위한 기도를 하는 그 욥, 그는 이미 하나님의 종이었습니다. 제사장이었습니다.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고하며 엎드린 그 모습처럼 욥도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세워주셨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도고하는 거, 이거는 정말 놓치면 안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사도 바울이 깨달음을 준 것처럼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고 우리는 세상을 향하여 언제나 제사장적인 위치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면 그 제사하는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한, 어쩌면 크라이막스 그 부분에 이르러서 이 모습이 필요한데, 남을 위한 그런 사역, 남을 위하여 정말 생각을, 마음을, 뜻을 다하여 기도해주는 이 사역을 내가 잘 감당하고 있나 하는 이 생각을 우리들 스스로 해보면서 오늘 이 아침에는 혹이라도 내 마음을 응어리지게 만드는 대상이 생각나거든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는 하나님의 깨달음을 주신 거라고 생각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그 문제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욥처럼 정말 최선을 다해서 기도해 줄 수 있다면 이 아침이 여러분들에게 복된 아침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그 응어리 주었던 그 사람의 형편을 하나님이 살피시고 해결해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와 늘 평화를 누리며 살게 해 주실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담고 이 아침 욥처럼 정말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모든 것들, 오히려 그들을 위하여 우리가 마음껏 복을 비는 기도를 할 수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다시 새롭게 붙들려 쓰임받는 여호와의 종으로서의 그 자리를 다시 회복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아침 하나님과 깊은 기도의 교제를 하면서 제사장적인 그런 위치에서 드리는 멋진 그런 도고 기도가 여러분들에게 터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